한 판. 바로 가자. 일 번 정령.
찍어요.
네, 이 번부터 봐요. 그냥 이 번부터 봐.
이 번.
네. 일 번 들어오면 바로 일 번 볼 거야. 일 번 고.
이 번.
일 번 대역이야. 나 중앙에서 고갈.
응.
발.
잡기.
네. 오케이. 삼 보자.
어.
삼. 삼 밀자 이거.
어, 삼. 삼 띵 침묵.
오케이. 사.
컷.
사.
응.
나 살짝만 빠졌다 올게. 뭐야 이거. 오케이. 삼 일어났어.
뛰었어요.
삼 일어났어.
이거.
네, 삼.
삼, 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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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오 보자. 오.
넘어졌고요.
네. 매즈 볼게요. 이거 매즈. 매즈만 도망간다. 그냥 매즈 볼게요.
이번 속박.
아, 매즈 발배.
공성.
네, 육 번 볼게요. 어딜 도망갈라고.
아니, 못 가, 못 가. 속박 잡혀. 가만히 서 있어.
문자.
오네요.
공성. 공성 정령.
일 번, 이 번부터 보자, 이거. 일 번 쪽으로. 애들 떨어지는 것만 볼게요. 오케이, 온다.
있나요?
사 번부터. 그냥 밀자, 이거. 사 번 발배.
사 컷.
네.
면제 꼭.
정령 들어온다, 정령.
응.
일 번, 일 번 정령.
어, 끝났어요.
나 즉이야.
공절.
아,
나 이거 침투 쓴다.
음.
나 공성에 터졌어.
나 일 번 쪽에서 고갈.
일 컷.
네, 바로 오.
공성 있어.
네.
뽑았어요.
네. 일 번 마도, 이 번, 이 번 공성, 이 번 보자. 오케이. 삼, 삼, 삼. 이제 삼 터트려.
나 떴어.
어, 삼 터트려.
삼.
나 중앙에서 분파 쏠게. 분파 쏠게.
삼 컷.
오케이.
나 썼어요.
사, 사,
사, 공, 아, 넘었.
사, 오. 오, 육 볼게요. 오, 육. 오케이. 앞에 일. 더 온다. 조금만 뒤로 빠지자. 우리 조금만 뒤로 빠지자. 음. 언덕 쪽으로 조금만 올라오세요. 중앙, 중앙 하나씩 드세요. 투마도다, 투마도. 일 번부터 고.
이 정도 있어요.
아.
네. 이거 매즈, 매즈 공성 찍어 놓을게.
아.
매즈는 내가 보고 있을게. 나 중앙에서 고갈.
현재?
호주.
네. 이 번, 이 번 보고, 이 번 보고 바로 매즈 볼게요. 매즈, 지금 매즈, 지금 매즈. 매즈 올려. 매즈 발배. 매즈 밀어줘. 매즈 밀어줘. 매즈 보고 이 번 볼 거야. 이 번 볼 거야. 이 번으로 와. 이 번 잡아뜨려.
일 번 넘어졌고 일 번 마무리.
네. 네. 바로 오. 오, 사.
한 번 더 안에.
네. 이거 바로 쭉 들어가. 이거 기세로 밀어. 기세로 밀어. 이 번부터 갈게요. 이, 삼. 나 생, 생수폭 맞았고. 오케이. 나 뒤로 빠졌다가 일 번부터 고.
아.
일 번 반사. 이거 삼으로 돌릴게요. 삼. 이 번 보고 삼. 오케이. 삼, 삼 지금 밀자.
삼.
미, 삼 밑에 있어. 밑에.
어, 뽑아.
삼 보고 일, 일.
바로 앞으로 들어가요. 앞으로 들어가. 안으로 들어가.
오 번 컷.
오케이. 삼. 오케이. 사 쪽으로. 어, 한 바퀴 돈다. 오케이. 내려 찍을게요. 이거 삼 번 쪽으로 고! 바로 일. 중앙에서 찍어. 그냥 중앙에서 가, 갈겨, 갈겨, 갈겨.
네, 제가 간장.
네. 바로 이, 이, 사.
그래요.
네. 이, 사. 태. 거점 쪽으로 갈게요. 오케이. 안 찍힌다. 사 번부터 봐요. 네. 바로 이. 나와비. 이, 삼 볼게요. 삼. 나 겁나 때린다. 고만해. 고만해. 네.
넘어졌고.
네. 삼.
침묵.
바로 오.
사 번 일어났어요.
네. 오, 사 볼게요. 오, 사.
오, 사,
네. 바로 사.
그만해.
고만 때려. 일시 끝. 바로 이.
사 번,
이렇게 육.
뭐 끝났나?
고리, 고리 겁나 웃기네. <laughs> 그래서 계속.
네?
컷,
네.
오른쪽에 언덕에서 내려와요, 애들.
오케이. 뒤로 살짝만 빠져. 네. 오케이, 오케이. 앞에 삼, 이, 이, 일씩. 스킬 올리고, 이번에 일 번부터 갈게요.
오케이.
고! 일 번 쪽에서 고갈.
어우, 나 올릴라 그랬네.
음.
일 컷,
네. 바로 이. 이쪽에서 분파. 이 보고 바로 삼 볼 거야.
이 빈 갈게요.
네.
했어요.
이, 사 빠뜨려. 바로 삼, 삼.
컷, 이 침묵.
부활작하는데, 뒤에서. 오케이. 앞에 일.
우리 많이 맞아. 고리 붙어.
뒤쪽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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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쪽에.
사, 사.
오, 일, 일, 일 번 봐, 일 번 봐, 일 번 봐.
네.
일 번 간결.
살았다.
일 컷.
오케이, 사.
언니한테 먼저 줬어?
아, 연주 한 번 더.
이거 안쪽으로 좀 들어와 줄래? 들어와 줄래? 어. 사, 일 볼게요.
사 벌고, 일,
네, 일 번 봐요, 그러면.
일 번 넘어졌어요.
네. 일 중에 털렸고, 일, 이.
나무,
일 번 전보 들어갔다. 이 번으로 돌려. 이 번 자빠졌고. 정리, 정리되나?
이 한 대,
야, 니
오케이, 사, 사.
네. 사 침묵,
네, 오. 우리 속주, 속주 열어줘.
열었어?
어, 사, 오, 사, 오.
여기 너무 아프다.
사 번 딸.
네.
컷, 일이,
정문.
오케이. 일 이제 전보 끝나나? 몇 초야?
네, 이제 끝나요.
사 번 안 되네, 아직. 아직 안 되네. 삼 번 보자, 삼 번.
아우씨, 아파.
삼, 침묵.
여기 너무 아파.
네. 네, 지켓 쓸게, 그냥. 오, 오, 오.
일 전부 끝나고 한 번 더 왔어요.
네.
어이, 죽는다.
천천히 봐, 천천히. 육, 육. 아, 공작 불렀다.
어, 이거 안 돼. 어, 빠져야
이거, 이거 물가 쪽으로 빼자. 나 주변까지 맞았다.
여기 너무 아파.
음.
저, 절뚝, 절뚝. 정면, 정면. 우리 살짝만 빠져. 소연님은 그냥 뒷포지 잡아요, 그냥. 권성 많다.
활성 되고.
네. 일단 이 번부터 고.
상가?
음. 나 중앙에서 고갈.
나, 정말.
안.
네.
아우, 나
안 끝.
네.
움직이지 못하네.
이거 일 번 봐주실 분.
고리, 고리, 고리 봐줘요.
일.
네.
일.
일, 일, 일 번 발배.
일 번 오케이.
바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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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볼 거야.
컷.
사 봉쇄.
컷.
오, 사, 오.
육 번 딸.
네.
컷. 아우.
내가 마무리. 오케이.
잘못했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 창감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.
어?
창감을 올려놓고 바빴어.
왼쪽.
어서
왼쪽 애들 나온다.
갈 거야?
갈 거야, 갈 거지, 당연히. 일 번 정력.
들어가라.
공절, 생공절이야, 생공절.
공절.
나 굴러. 오케이. 일 번까지 계속 밀게요, 일단.
일 컷.
오케이, 삼, 삼 봐줘, 삼.
삼 띵.
네.
침묵.
삼 번 쪽으로 와, 우리. 삼, 오, 오.
컷.
패스 하나 더 있어요.
네, 오, 육.
오 한 대.
네.
오 벌고.
오, 이거 밀어줘.
아우, 터졌어.
고리 어, 나 딴다, 이거.
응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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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볼 거야, 육. 부활 있어요?
아, 돼, 돼.
나요.
컷.
어, 사, 사, 사.
사 침묵.
네. 사 번 맞아. 사, 육, 육 볼 거야, 육. 카드 쪽으로 내려오세요.
어, 벌써 와.
오 번 쪽으로 갈 거야, 우리.
뭐야 이거.
앞으로 쭉 나오세요. 사. 앞에 정면, 정면, 정면.
아,
네.
총 하나씩 먹고.
자. 많아요.
네. 이 번부터.
이 계속해. 계속 했지.
네. 사 번 쪽 보자, 그러면. 사, 일.
사,
네. 일 번으로 지금 바꿀게요.
일, 컷, 컷, 컷.
네. 일 번 봐줘, 계속. 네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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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치유 자르자.
사 침묵.
오케이.
컷.
나, 나 한 바퀴 돌고. 마도 있다, 마도.
나 거기서 터져.
마도 일 번, 마도 일 번.
일, 일 컷, 컷.
네. 바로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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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 덕배.
네.
오 한 대.
오 딸.
예.
오 계속 밀어, 밀어, 밀어야 돼. 밀고 이, 이.
나 못 해줘.
어, 우리가 갈게, 우리가 갈게. 이. 이 번 보고 바로 사 보자, 사. 사 치유.
사, 사 덕배. 안 되고.
네.
자, 스킬 오프요.
네. 천천히 보자, 천천히. 사. 사 계속 밀어줘요.
안 돼요.
사 잡아뜨려. 삼 못 끊었어, 일단.
하나 가요.
네, 사 밀어.
오케이, 매즈, 매즈.
컷.
매즈 오케이.
네.
정말?
음, 나이스. 매즈 딸. 매즈 마비. 일, 일, 일. 일, 사 볼게요. 일, 사.
일, 일 컷.
일 컷.
네, 사, 사. 몇 마리야, 이씨. 사.
해볼게요.
오케이, 나이스. 다시 일, 일. 수원에. 네. 육 번 내가 마크. 육 번 내가 마크. 보고 바로 육 봐주세요. 육 잡아뜨리고. 오. 싸우고 있다. 우리 삼 번 쪽 뒤치기. 바로 go! 나 중앙에서 고갈.
응?
삼 보고 일 볼게요. 삼 보고 일. 바로 일, 일, 사. 오. 오 번은 내가 볼게.
일, 사, 사, 사,
네. 네. 사 번 내가 쭉 뛸게. 너 꼈어, 임마. 그 죽은. 오케이. 충 하나씩 드세요. 사, 고, 사, 고, 사, 고.
아파도 일어나고 중앙, 던져주고 갈게요.
네. 바로 삼, 삼. 일 번 보자. 일 번. 일 번으로 돌려.
일, 일 컷.
네. 일, 바로 삼, 삼, 삼.
삼 핑.
네. 삼 방어 발배 넣어놨어. 그냥 중앙에서 밀자. 네. 삼 보고 이 볼게요.
오,
이거 이 번은, 이 번은 제가 견제해 놓을게요. 이 번 간결.
삼,
네. 바로 사. 사 계속 에피. 아야, 아파요. 아, 오른쪽. 네. 이거, 우리가 먼저 갈게요. 오부터 고.
일 컷.
이, 삼, 일, 삼, 일, 삼, 일, 삼. 나 일쪽에서 고갈. 일 번 접어 들어갔다 삼으로 돌릴게요. 바로 삼 봐, 삼 봐.
삼 넉백.
네. 삼 다 빠뜨렸고, 삼 뒤로 좀 빠졌고, 삼 다시 계속, 계속 봐야, 계속 봐.
침묵. 삼 한 대.
바로 오, 오, 오. 네.
오, 호박.
네.
컷.
바로 일. 아, 매즈 보자, 매즈. 매즈 보고. 밑에 애들 더 있다. 더 온다. 오케이, 매즈. 매즈 삼, 삼, 삼. 삼 다 빠뜨려. 힐 못했어. 오케이, 육. 육, 일, 이, 육, 일, 이. 일, 이.
이 번 회피. 이 번 컷.
네. 이, 고. 너, 오케이, 바로 고.
왔다, 왔다. 자, 올렸어.
어, 바로 가자.
이, 삼 치유.
네, 이 번부터.
와,
고. 아, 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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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거 알아. 다 밀 수 있어, 근데. 나 중앙에서 분파.
네, 고고.
올렸어, 일단.
나 중앙에서 분파.
이 컷.
네, 바로 삼.
젤리 먹어, 면제.
한 번 더.
어.
삼 한 대. 컷.
네, 사. 앞에 일. 나 연막 스스로 열었어. 일 번 컷. 바로 육. 아야, 사 보자. 사, 사, 사. 사, 일.
하고, 일, 일도.
네, 이.
오케이. 일. 일 번.
나 아파.
네, 일 번 쪽으로 봐주세요. 일, 이, 사. 사 마도다, 사 마도, 사. 사 봐줘, 사. 네. 사 봐줘.
네.
딸 컷.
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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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나 띵?
이. 나 좀만 돌게.
오케이.
네. 바로 일 번 봐주고. 나 마비.
네.
오케이, 나이스. 바로 사. 사 쪽으로 일, 이.
알아.
이 번 보자, 이 번.
수, 수 부활 중.
네.
수
나이스. 다 잡았다. 밑에 하나 더 있는데.
부활 중인 수 뭐야?
어, 아,
나이스. 정면, 정면. 이거 진짜다, 이건. 일 번부터 고. 음, 네.
이거 아플 거예요. 투집이에요.
나 중앙에서 고갈. 일 번.
네, 치는 중. 얘 이제 총, 총에 거의 다 빠졌어요.
네. 네, 빠지면 바로 올려요. 올려.
빠졌고. 컷.
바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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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이 잡아뜨려.
공세.
네. 바로 삼 봐, 삼 봐, 삼 봐, 삼 잡아뜨려.
컷. 음.
일 번 일어났어요.
돌아, 돌아, 돌아.
일 번 일어났고.
네.
소부.
네. 일단 삼 번 밀자.
버스.
안 되겠다, 그러면.
일 번 돌렸어요.
네. 삼 번.
컷.
잡아도 돼?
이 번 일어났고.
사단, 네. 일 번, 일 번부터, 이 번부터 고, 이 번부터. 바로 사, 사. 사 마비, 사 마비.
밤이에요.
오, 오, 오. 오 잡아뜨려. 육. 도참. 안 되지, 안 되지. 못 가지, 그거. 나이스. 올라오세요. 정면. 아까 애들이야. 투집, 투집 투건.
어허.
나 균 먼저 올릴게.
찍, 찍을려나 보다.
갈게요. 내가 먼저 그 들이댈게, 이거. 일 번부터 고! 일 번 쪽 고갈.
일 한 대.
네.
아.
오케이. 이, 이, 이.
잡아도 돼?
일 안 죽었어. 일 안 죽었어. 컷.
어. 바로 이, 이 봐줘.
이,
넘어졌고.
네.
아, 나 탔어, 나 탔어.
부활 있어. 바로 삼,
응, 있어.
이 번 컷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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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올려.
삼.
삼 번 끊어놨어, 일단.
소부, 소부 들어갔어요.
정말?
들어갔어?
네.
오케이, 사. 이거 일 번, 일 번, 일 번 봐줘, 일 번.
나 돌아.
일 번.
일 번 잡아뜨려.
나 마비.
일 번 봐줘, 일 번.
네.
오케이, 오, 오, 오. 이거 사 보자, 사. 지금 사. 사, 오. 오케이, 육. 오케이, 오. 너도, 너도 치, 친구 따라가야지. 활빵.
아, 화난다, 뭔가. <laughs> 얘네 화난다.
아파요, 아파.
고리랑 나랑.
순식간에 사라졌어.
어.
정면, 정면. 살성 있고. 투어법이다. 오케이, 사 번 쪽으로 와요. 우리 사 번 쪽으로. 지금 이 번 볼게요. 지금 이.
이.
네.
미팅.
네.
컷.
삼, 삼, 삼. 나 중앙에서 고갈.
나 돌아.
삼 부 들어간다.
뭐, 또 들어갔어요.
네. 삼 밀어, 그냥 밀어, 밀어, 밀어. 바로 오, 오, 오.
삼 컷.
응.
오 올려. 나 연막, 연막에 풀어줘야 돼.
하나. 연막. 바로 풀어줘야 돼요.
네. 오, 사, 오, 사, 오, 사. 오 번 뭔가?
오, 머리 있고. 멀어, 멀어.
오, 사, 사 보자, 사 보자. 이, 이, 이. 지금 이.
사바 사바.
지금 이.
사, 사. 이, 이제 이.
아, 오케이.
이, 이, 삼, 삼.
떴어.
삼 봐, 삼 봐.
네.
삼 잡아뜨려.
컷.
오케이. 앞에 거 육. 변신이었네, 얘. 뭐야? 오케이.
사 번.
올라갈게요.
일 번 봐요.
네. 육 번부터 고!
저 힐하고 가야지.
육 번 잡아뜨려. 육 번 발배.
네.
한 대만. 안 되나? 육 달.
아, 나 컷.
아이고.
안 가, 안 가, 안 가.
어? 나 반.
네. 육 번 밀어줘.
이제
네. 육 달. 육 번 줘서 고갈.
나 마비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어?
나 이제 균 올린다. 이제 균 들어간다.
육 컷.
네, 바로 일.
와, 아프다, 씨.
나 투자. 바로 삼, 삼, 삼. 삼 잡아뜨려.
네.
바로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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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오, 사 볼 거야. 오, 사.
네.
육 번 일어났거든. 육 번 컷. 일어나자마자 바로 컷. 네, 사.
조금만 더.
사 간결. 간결 걸어놨어.
와, 개 아프네, 씨.
사, 오. 칼빵. 나의 속박.
야.
와우, 상치 먹었어. 슝 하나씩 드세요. 일 번, 일 번. 일 번부터 갈게요. 고! 나 수면 화살? 뭐야, 이건. <laughs> 일 번부터 봐주세요.
어,
이 번.
네, 이 번. 나 연마.
어디 연마?
떴어.
네.
풀었어요.
나 생자 올릴게.
컷.
바로 삼. 삼 쪽으로 조금만 올라갈게요, 우리. 삼 올려.
떨어졌고.
네, 나이스. 나 중앙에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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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, 누가 나 때려.
나 중앙에서 고갈.
올라와야 돼요.
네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. 오로 돌려. 어. 바로 삼 봐, 삼 봐, 삼 봐.
삼 초
오케이, 일.
아, 나 때려.
음. 얘, 얘 죽일 거야. 어차피 다 죽일 거야. 평등하게 다 죽여줄 거야. 앞에, 앞쪽으로. 얘 오른쪽으로 틀어야 돼. 오 번, 아, 오 번 쪽으로 갈 거야. 일단 잘라놨어.
아까 그 팟이다. 삼, 팔. 일 번부터 밀어줘.
일,
이거 디피 좀 나가면 좋을 것 같아. 일 번 멀다. 이거 다시 일 왔다.
일 와서,
일 번 잡아뜨려. 안 자빠졌어. 일 번 쪽에서 고갈. 네. 일 번 올려.
일 앞에,
오케이, 나이스. 이. 이 잡아뜨려.
이 번에서 고갈.
네.
컷,
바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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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사 봐.
커브 한다. 커브 들어갔어요.
네. 네. 사 봐. 사. 사 멀다. 사 멀다. 앞에 거. 다시 일. 일. 아이씨, 뭐야, 이거.
일 넉백, 컷,
네. 이, 이. 이 번 보고 바로 삼 볼게요.
컷,
삼 볼게요. 삼 넘었고, 오. 오 잡아뜨려. 오케이. 일, 일, 사, 일, 사. 일 반 사.
자.
네. 쭉 쫓아갈게요. 있어요, 애들. 삼 번 보면서. 고, 정령 있다, 정령.
정령 있어. 정령 보는 중.
네. 일 번.
일 침묵,
네. 나 중앙에서 고갈. 나 일 번 쪽에서 고갈.
대기, 삼백,
네. 일 딸. 괜찮아, 괜찮아. 지금부터 천천히 보면 돼.
공절,
생, 생공절이다. 이거 지, 어, 속주까지 열어줘.
그래요.
네. 일 번 밀어줘. 일 번 밀어줘.
반, 나 반이에요.
음.
나 끝났고.
네. 일 번 왜 이렇게 질겨?
와, 일 번 좋다.
일 번 안 되나? 일 번 밀고 가야 돼. 근데 그래.
네.
일 번 한 손 들어가 있다. 이 번, 삼 번, 삼 번 보자. 삼 번.
멘토링 해놨어.
삼 번 보자. 삼 번.
침묵,
네. 애들 면제 올라갔고.
일 번 일어났어.
삼, 어. 일 번 지금 다시 돌리, 아, 아니다, 아니다. 삼 치다, 치다가 삼 마무리하고 가자. 오케이.
일,
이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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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일 번 보자. 지금, 지금 일. 일, 사.
파팅,
네. 삼도 일어났어. 사 보고 삼 볼 거야.
나 계속 점,
네.
사 침묵,
자빠뜨리고.
일 번 또 일어났어.
어. 오케이. 일 번 지금 돌릴게요. 일 번 자빠뜨려.
일 번,
오케이. 이거 삼, 삼.
컷, 삼,
네. 삼 중에 털렸고.
침묵.
네. 사. 이제 좀 가자. 사, 이. 이 볼게요. 이. 이거 사 번 봐줘. 사 번. 오케이. 딸. 오케이. 이.
아, 이 검정 새끼들 존나 치더라. <laughs>
<laughs> 밑에 하나 더. 뭐? 뭐? <laughs> 오케이. 내려갈게요. 일. 일, 이 볼게요. 일, 이. 이 번은 내가 견제 중.
일 빠졌고,
네. 이. 이 봐주세요. 이 올라갔다. 우리 쪽으로.
이, 이
이 중에 없어.
침묵,
넘어졌어요.
네. 네, 엄마.
나 삼,
오케이.
면제.
이 컷. 오케이. 일. 일, 삼 볼게요. 일, 삼.
삼 번 좀 뭔가? 오케이, 삼 번 가 나오겠다.
일단
이 번, 이 번 일어났어. 이 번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 오케이. 오.
어, 언니 멀어.
사 번.
소연님.
뭐라 나
네, 사 번. 네, 사 번 제가 잡았어요.
네. 오, 육, 오, 육, 오, 육.
집행 붙잡고 있을게요.
네. 육. 우리 이거 위로 바로 가로질러 갈 거야, 지금. 고!
돼요?
오.
일 번 보면서 고!
아까 걔네요.
네.
전투.
수장 못 올렸다, 애들. 나 중앙에서 고갈.
네.
공절.
공절 들어온다.
끊어.
음. 일, 삼, 사 보자. 일, 삼, 사.
일 계속.
네. 바로 삼.
삼. 커브 끊었어요.
사, 사. 바로 이. 오케이. 이거 오. 오. 이걸 바꿀게요. 오.
일 일어났어.
검성으로.
일.
네. 일 근데 공절 없어.
네.
오케이. 앞에 오.
아!
육 번 내가 견제.
오 번 딸.
네.
오, 한 대.
나 오 번 못 봐, 지금.
삼 일어났어. 삼 소부 끊었어요.
네. 뭐야, 쟤 빠졌네. 일, 일, 이. 이, 일 보자, 이, 일.
일 맞춰놓을게요.
네. 오케이. 일.
뭐, 아, 아니 모비 포획해.
오케이. 경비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삼
안
예, 왜 이래.
일어났.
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네. 일.
내가 일하고 있어.
아니 왜 모비 포획을 하고 띵 걸고
네, 몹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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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밑에 손님 또 오십니다. 이 앞으로 좀 나와. 삼 번부터 가자.
네.
아, 포획, 씨.
공파돼요.
모비 포획
네. 삼, 일, 이.
상관?
네.
아, 삼십 빠졌어요.
네. 일, 이.
아,
연막 한 번만.
네.
없어.
이거 육 번, 육 번 좀 봐주셔야 될 듯.
넘어졌고.
선.
오케이. 이. 오케이. 뒤에 호발대 없나?
응, 도발.
호발대 온다. 삼 번. 네. 요거는 볼게요. 일 번부터. 오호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나 물고 들어올 줄 알았지.
일 들어갔고.
삼 보자. 삼, 삼.
삼.
네.
일 왔어요.
네. 일 번 지금 다시 돌릴게요. 삼 번 중에 빠졌거든.
일
네. 일 번부터 고.
한 대. 잡아봤.
와.
일 번 잡았어. 이 번, 이 번 보다가 삼. 우리 뒤쪽에 고리, 고리, 고리 물렸다. 삼. 삼 보자, 일단. 일단 삼 보자. 근데 죽을 각이 없다.
네.
삼 충이 없거든. 오케이. 일. 고리 그냥 계속 돌아. 아무것도 하지 말고 돌아, 그냥.
사 번 볼게요.
바로, 네, 사. 이제 사.
하나 더.
네. 사 잡아뜨려. 오케이. 일. 아류님한테 태강. 이. 이, 오. 아, 육 번 아까 나 마비, 마비, 마비.
이 번 마무리했고.
네, 육. 오케이. 다 어딨어? 일.
이 번 일어났고. 요.
오케이. 삼.
그냥 너도 죽자. 어, 이건 죽는 게 맞아. 어, 그래. 아씨, 냉소 맞았다.